자, 그럼 출발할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몸풀기 그딴 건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타실 분들이 좀 많네요. 자, 그럼 또 한 번 한 번 또 시작을 해야 되니까 우리 또 어떤 분들이 올라오셨나 또 확인은 또 바로바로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 처음 시작은 우리 귀여운 우리 여학생 먼저 만나러 왔어요. 아유, 귀여워. 아유, 누가 이렇게 애를 이렇게 머스타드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더니 아유, 세상에나. 아유. 여기 학생, 초등학생, 중학생, 초등, 초등, 너 잼민이야, 급식이야? 이 뭐야? 어? 삼 학년? 중학교, 아, 너 말고 넌 하나도 안 귀여워. 그 옆에 노란 색깔 얘 귀엽다고 하는 거야. 그거 딱 봐도 걔 귀엽잖아. 그래. 어, 여기 노란색 너 몇 살이야? 너도 중삼이야? 그럼 너 몇 살이야? 중학교 이 학년? 아, 열다섯 살이야. 아, 아기사 중이병 걸리면 이런 거 입고 다닐 수 있지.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요렇게, 요렇게 둘이 일행이야? 아니면 셋이 일행이야? 저 양말 종아리까지 당겨시는 애 쟤까지 일행이야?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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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미쳤나봐. <laughs> 아, 이래서 애들이랑 대화를 하면 안 돼. <laughs> 넌 몇 학년인데? 아, 너도 이 학년, 아, 중학교 이 학년이야? 아, 진짜 중이병이 무섭긴 하구나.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코로나도 백신을 만드는데 왜 중이병은 백신을 못 만들까? 참 희한해. 아, 그러면 참 세상이 평화로울 텐데, 중이병만 없어도. 아. 자, 여기 우리 커플 한 쌍도 있으니까 우리 이쪽도 이렇게 만나드릴게요. 옆에 치마인 것 같은데 여자친구인가요? 그럼 친구예요? 둘이 오셨어요? 놀이기구 다 탔죠? 식사도 하셨나요? 아직 안 했어요? 그럼 밥 먹을 계획인가요? 커피도 마시고? 야, 그러면은 그거 데이트잖아. 이 재수없는 것들아. 어우, 진짜. 둘 다 애인 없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 그냥 둘이 사겨. 아니, 뭐 이렇게 어렵게 생각해. 야, 총각 눈빛 흔들리는 거 보니까 얘 관심 있네, 옆에 아가씨한테. 옆에 안경 쓴 멸치 너 말고 설마 내가 너를 이, 이 누나를 소개시켜주겠냐? 넌 딱 봐도 멸치인데 밥이나 먹어 가서 엄마 놀이기구 타지 말고. <laughs> 너 고등학생 아니야? 야, 넌 고등학생이면 공부를 해야지 어디 옆에 누나들을 소개받으려 그래. 그냥 밥이나 먹으라니까 그냥. 야, 요즘 진짜 고등학교가 급식이 심각하긴 한가 보다. 네 몸 보니까 야, 뼈다귀밖에 없다. 뼈다귀밖에 없어, 야. 자, 이쪽에 우리 초딩님도 있고, 여기 우리 커플 한 쌍도 있고, 어, 이쪽에, 어우, 여기 우리 아가씨들 죄송한데 너무 시원하게 겨드랑이를 오픈하시니까 내가 너무 부담돼서. 혹시 거기도 둘 다 애인이 없어요? 아니 왜? 아니 둘 다 미인이신데 왜? 그래, 야, 이런 그런 용도로 써야지. 원래 그런 거야, 야.
야, 이렇게 둘이 댕기면 남자들이 무서워서 어떻게 다가가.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어? 어우 세상에, 야, 이 발차기도 잘하는 거 봐. 저 강냉이 다 털리겠네 저거에 맞으면 그냥. 어? 야, 그래도 너 좀 귀엽기는 하다. 저 쪼리 안 먹기 전라고 발가락 주고 꽉 쥐고 있는 거 봐. 아우 깜찍해라. <laughs> 아, 얘 또 반전 매력이 있네 얘가. 아, 매력 있네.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총각들도 둘. 어, 혹시 여기 남자 둘이 왔나요? 거기 남자 둘이 왔어요? 어, 거기 남자 둘. 아, 둘 다 애인 없나요? 아, 아, 잘 됐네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내가 또 바로 즉석 만남 시작해야지. 혹시 혹시 겨드랑이 깔끔한 여자들 좋아해? 어? 얘들아. 어? 겨드랑이 깔끔한 여자 좋아해? 어, 아, 아 그래? 아, 너, 아, 알았어. 야, 진작 얘기하지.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야, 형이, 형아가 시간이 없으니까 얘네 빨리 떨어뜨릴게. 야, 일로 와, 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너, 너희한테 기회가 많지 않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야, 친구도 땡겨. 그렇지, 데리고 가. 그렇지. 야, 네가 이제 먼저 가도 돼. 그렇지, 거기. 그렇지, 세팅. 어? 야, 빨리 잡아줘. 야, 내가 봤을 때 안에 탄 여자 중에 얘가 겨드랑이 제일 깔끔해, 임마. 어? 야, 그 다리 올리지 말고 빨리 손 좀 내밀어줘. 너 니네 그러다가 진짜 니네 이 아가씨한테 발차기 맞으면 강냉이 다 털린다 니네. 어? 야, 좀 잡아. 손 좀 내밀어. 야, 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 진짜 니네 너. 야, 봐봐. 그 누나가 거기 앉았잖아. 니네 이제 큰일 났어 이제. 어? 야, 저, 야, 너, 너, 야, 너 셔츠 너 센스 있게 글로 싹 도망간 거야? 야, 그러면 얘네들이 커플 됐잖아. 야. 어. 또 둘이 서로 인사나 한번 하세요. 그 총각 인사. 아, 그래. 야, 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야, 얼마나 좋아. 거기 우리 아가씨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나이가? 스물다섯? 우리 총각은? 어, 야, 야, 동생, 야, 얼마나 좋아. 어, 어, 저 눈빛 흔들리는 거 맞아. <laughs> 내가 알려준 거 알- 알지? 일단 내려가서 얘 딱 멱살 잡고 저 옆으로 끌고 가서 딱, 그렇지, 그래. 그거면 돼. 어? 야, 원래대로 따지면 내가 원래 저기 와사비랑 간장 소개시켜주려고 그랬어. 얘네 군인 얘네 얘네 어? 어 근데 암만 봐도 쟤들이 더 급해 보였어. <laughs> 아유, 우리 와사비 얼굴 그냥 고추장 됐네. 고추장 됐어 뭐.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커플들도 한쌍만. 아, 여기 우리 우리 초딩 한 명 있었지. 우리 초딩은 사이사이. 어떻게 요 정도면 괜찮아? 그 미안한데 마스크는 콧구멍까지 쓰자. 어, 아저씨도 이 콧구멍 별로 보고 싶지 않아. 어, 됐어. 수고했죠. 자, 우리 반대쪽 넘어갈게요. 아이, 우리 스물세 살. 뭐하니? 그 옆에 빨리 누님 좀 빨리 잡아드려. 야, 아, 나 진짜. 야, 서로 인사까지 했, 야, 빨리, 아, 미안한데 진짜 형 부탁 한 번만 들어. 야, 한 번만 잡아줘. 야, 진짜 저러나 저러다 출입문 뜯어갈 것 같아서 그래. 좀 한 번만 잡아주면 안 되냐? 야, 나도 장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저 누나 저 봐봐. 한 팔로 저 출입문 뜯어갈 것 같아. 쟤 진짜 저거. 야, 두 손은 안 돼. 그거 안 돼. 진짜 뽑혀. <laughs> 이 아가씨가 큰일 날라고 남의 출입문을 뽑아갈라 그래, 그냥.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잘생긴 총각들이랑 우리 여기 우리 여자친구분들도 만나드려야 되니까. 여기 네 분은 혹시 더블 데이트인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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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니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해요? 아, 이렇게 선남선녀들이 아, 좀 데이트인데 뭐라도 좀 이렇게 다리라도 좀 올려주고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나? 아, 아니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아, 이런 거 안 하면 안 되는데. 아, 어? 어? 아, 나, 야, 머스타드. 야, 너 거기 왜 남았어? 야, 너 네가 모르는 게 하나 있는데 너 지금 바지가 똥꼬에 꼈단 말이야. 야, 어, 아, 야, 야, 거기서 누워서 잘라 그러면 어떡해? 어? 어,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어, 야, 아니, 야, 걔, 야, 걔가 어떻게 널 땡기냐? 너 생각을 좀 해야지, 야. 야, 그 양말 종아리 기다리기, 야, 너 걔 못 잡아줘. 네가 걔 안 잡아줘도 돼. 너 빨리 올라와, 빨리. 어, 진짜 저 바지 좀 빼주고 싶네. 저 어떻게 빼주지? 내가 뺄 수가 없는데. 어, 진짜 속상해. 나 어쩌다 이렇게 부모의 마음이 됐을까? 이제 이러면 안 되는데. 손님들 못 괴롭히는데. 자, 우리 여기 문 옆에 우리 여기 남학생 두 명도 만나놨어요. 혹시 니네도 고등학생이니? 네. 중학생이야? 중학생? 아, 너희 중학생이야? 고, 중학생이야? 고등학생이야? 중학교 삼 학년? 아, 중학교, 야, 잘됐다. 야, 잠깐만 기다려봐봐. 야, 형, 형이 잘하는 우리 머스타드 한 명 있거든. 야, 니네 가운데 이렇게 자리 좀 빨리 마련해봐. 야, 가운데. 아니, 와사비 네가 비키면 안 되지. 야, 거기 안경, 너 옆으로 좀 빨리 가봐. 옆으로 저쪽으로 가봐. 거기, 그래, 너 가봐. 얘, 나 우리, 우리 후드티 아니야. 네가 일로 와야지. 네가 일로, 일로 와. 일로 문 옆으로 빨리 붙어. 일로 와. 아니, 걔랑 딱 붙어있지. 야, 야, 이것들이 말을 안 들어, 진짜. 좀 거기 좀 비켜봐봐. 우리 귀요미, 우리 열다섯 살 소개시켜줄게. 어? 자, 우리 귀요미. 난 내가 생각하기에 얼굴이 귀엽다고 생각하면 떨어지세요. 뿅. 그렇지, 우리 머스타드 나온다. 그렇지. 뿅. 그렇지, 우리 머스타드 잘 나왔다. 우리 머스타드 일로 와. 어, 아저씨가. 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왜 이렇게 화가 났죠? 너 뛰어다니면 가속도 붙는단 말이야. 빨리 일어. 아니, 점프를 왜 뛰어? 야, 네 몸에 점프를 뛰면 어떡해, 야. 일로 와, 일로. 저기 밑에 저기 네 자리 마련해놨잖아, 아저씨가. 빨리 가. 아니, 그 밑으로 좀 빨리 가라고 좀 가. 아, 이 희한하게 타는데 이게 왜 이렇게 또 잘 타는 거야? 이리 와, 이리. 아니야, 아니야. 그 언니 오빠 놀래, 야. 어, 그냥 이렇게 밑으로 굴러가면 되는데. 그래, 거기 가서. 그래, 그냥, 아, 야, 야, 너 일로 와. 너 방금 제 얼굴 보고 도망가는 거지, 야. 야, 이런 쓰레기를 만나. <laughs> 야, 너 머스타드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어떻게 그 옆에 오빠 얼굴 보고 그러고 도망갈 생각을 했어? 빨리 올라와서 앉아. 자, 이쪽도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우리 남학생들도 한 번 더 만나주고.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 아, 우리 여기 하얀색 이 언니를 이제 떨어뜨려서 저쪽으로 보내주면 딱 되는데. 우리 하얀색 거기서 그 옆에 남의 귀한 아들 꼬시지 말고 일로 와. 걔 미성년자라서 너 경찰서. 야, 거기 남의 집 귀한, 야, 걔를 왜 꼬셔? 걔는 안 된다니까. 미쳤나봐 이 아가씨가 진짜. 뭐 이런, 네가 지금 이런 거, 이런 이런 행동하는 거 안 돼. 야, 옆에 어머니 놀래셔, 놀래셔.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남의 귀한 아들 자꾸 힘들게 하지 말고 이리 와. 그 안 그래도 지금 난방 때문에 지금 짜증나 죽겠는데 빨리 이리 오라고 빨리. <laughs> 야, 이 독사 같은 거 이 죽어도 여기서 안 비킬라 그러네. 이리 와. 야, 걔 어디 잡을 데가 없어서 애를 잡어. 이 미쳤나 봐.
자, 청소해달라, 청소해서.
안 돼, 안 돼. 걔, 야, 걔 이제 미성년자인데. 어, 진짜. 어머니, 어머니 큰일 날 뻔했어요. 아들 큰일 날 뻔했어요, 어머니. 거봐, 아들. 너 그런 난방 입고 다니니까 옆에 그 누나가 나이 비슷한 줄 알고 너 자꾸 자꾸 땡기잖아, 야. 어? 어, 이 누나 조심해야 돼. 저 봐봐, 저 봐봐. 아, 이왕이면 저쪽 반대쪽으로 보내주면 딱 좋은데, 아. 어? 자, 우리 여기 여학생들까지 이렇게 한번 한번 만나드리고 이제 또 정리해야 되니까 우리 와사비 총각 미안해. 아, 형이 웬만하면 여자 소개시켜주고 좀 그러는데, 야, 딱 봐도 요번 타임에는 여자를 소개시켜줄 사람이 없죠. 어, 나 얘, 얘, 얘만 떨어뜨리면 어떻게 보내줄라 했거든? 근데 쟤는 저 아들한테 이미 꽂혔어. 쟤는 내가 봤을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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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너 때문에 우리 아들 다리 풀렸잖아. 얘 어떡할 거야, 야, 얘. 어? 너 어떻게 책임, 야, 빨리 잡아줘. 그 남의 집 귀한 아들을 다리를 풀리게 했으면, 야, 엄마 모가지를 왜 졸라, 이 미쳤나봐. 야, 이게 어디서 이런 불효를 하고 있어. 어머니 목 졸라 죽으면 어떡하려고. 이리 와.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너 하나 때문에 지금 이게 무슨 난리야, 이게. 너 빨리 거기 아니야, 거기, 거기 중학교 삼 학년. 그리고 야, 야, 옆에 와사비 뭐해? 빨리 손 내밀어, 빨리. 야, 빨리 손 내밀어, 빨리. 아니, 얼굴, 그래, 야, 그래, 야, 됐어, 이제, 야. 우리 와사비 축하해. 야, 나머지 니네들끼리 알아서 해결해. 야, 이 정도면 나는 내 할 일 다 한 거 아니냐? 어? 자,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우리 마무리는 여기까지. 다 타시느라고 고생들 대단히들 많이들 하셨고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저 언니 아직도 저 출입문에 미련을 못 버렸네. 그 출입문 뜯어보면 안 된다니까. 야, 진짜 스물세 살 너도 너무한다. 저 내려가서 저 언니한테 저 멱살 잡혀봐야 저 정신 차리지, 저 아주 그냥. 어? <laughs> 자, 수고들 많이들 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자, 우리 마무리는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 자, 타시느라고 고생들 하셨고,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우리 반대쪽 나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세요. 안녕히들 들어가세요.